Hello, how are you? I am under the water. Please help me.
I'm gay.
정말 감사합니다.
뭐였어?
이건 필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이건 갚아드리죠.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아.
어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뭔가
어때?
갑니다.
효과 있지?
정말 감사합니다. 리듬에 맞춰.
하! 그대에게 닿기를.
감사합니다. 이렇게군요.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홀
뭔가 틀린 건가요?
이것이
나의 힘이야. 정말 놓치지 않아.
이 마음 받아주세요.
어때?
감사합니다.
효과 있지?
하!
앵콜! 이건 오늘이 갚아드리죠.
뭐였어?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마음 받아주세요.
도움이 되었습니다.
반짝반짝.
리듬에 맞춰.
감사합니다.
앵콜! 갑니다. 약점은 어째서 놓치지 않아.
어때? 효과 있지?
갑니다. 이렇게군요. 뾰로롱.
이 마음 받아주세요.
앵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것이 나의 힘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 앵콜! 목표는 정확.
이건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리듬에 맞춰. 이건 꼭 갚아드리죠.
이홀 종에게
앵콜!
놓치지 않는다고.
이렇게 이것이 나의 힘이야. 감사합니다. 목표는 정확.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갑니다. 이건 꼭 갚아드리죠.
방금 뭐였어?
어때? 효과 있지?
감사합니다.
이렇게군요. 뾰로롱.
하! 감사합니다.
앵콜!
이홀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갑니다. 목표는 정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
앵콜!
놓치지 않는다고.
효과 있지?
즐거워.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아. 갑니다.
이것이 나의 힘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점은 놓치지 않는다고.
감사합니다.
뭐였어?
이 마음 받아주세요.
갑니다. 이렇게군요.
목표는 정확.
뭐였어? 감사합니다.
날 맞아.
이렇게 되다니. 갑니다.
총공격이야.
리듬에 맞춰. 정말 감사합니다.
그대에게 닿기를. 어때? 효과 있지?
정말 감사합니다.
에밀리아. 그대에게 닿기를.
거기 있었구나. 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째서 이것이 나의 힘이야.
정말 감사합니다.
에밀리아, 이 마음 받아주세요.
이렇게군요. 갑니다. 여러분, 리듬에 맞춰.
이것이 나의 힘이야. 모두 함께.
앵콜 이건 꼭 갚아드리죠.
갑니다. 그대에게 닿기를.
감사합니다. 앵콜 갑니다.
<laughs> 이것이 나의 힘이야.
어째서 갑니다.
그대에게 닿기를. 약점이 어때?
감사합니다. 앵콜 갑니다.
효과 있지?
리듬에 맞춰.
에밀리아.
감사합니다. 이렇게군요. 이렇게 되다니. 감사합니다. 앵콜 갑니다.
이것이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에밀리아.
뭐였어? 감사합니다.
내가 나설 차례네. 이동하겠다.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내가 나설 차례네.
고마워. 이쪽으로. 여기 살짝 튼튼해진 것 같아.
내가 나설 차례네.
엄호 실시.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저격은 맡겨봐.
고마워. 잘 쓸게. 한숨 돌리고 다시 간다.
자, 치즈. 내가 갈게.
잘 쓸게.
포지션 변경. 표정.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이다.
그럼 찍을게.
내가 나설 차례네.
튼튼해진 것 같아.
걱정할 거 없어. 내가 해결한다.
잘 쓸게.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그럼 찍을게.
고마워. 신속하게. 튼튼해진 것 같아.
좋은 향기.
고마워.
걱정할 거 없어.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이다.
내가 해결한다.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고마워. 우선 왜 보고 신속하게.
표적.
새롭게 가볼까나?
위험은 배제했어.
고마워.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이다.
안심하도록. 좋은 향기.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신속하게. 튼튼해진 것 같아. 고마워.
위험은 배제했어. 안심하도록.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자, 치즈.
고마워. 우와! 생각보다 튼튼해진 것 같아.
표적. 좋은 향기.
오, 잘 쓸게. 새롭게 가볼까나? 고마워.
위험은 배제했어. 안심하도록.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고마워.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튼튼해진 것 같아. 신속하게.
엄호 실시.
튼튼해진 것 같아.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저격은 맡겨둬. 고마워. 좋은 향기.
한숨 돌리고 다시 가자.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이쪽으로.
고마워.
여기 내가 나설 차례네.
표적.
네.
확인.
새롭게 가볼까나?
엄호 실시. 저격은 맡겨둬.
준비 운동을 제대로 하도록.
그럼 찍을게.
아직 3점 이내야. 내가 나설 차례네.
좋은 고마워. 걱정할 거 없어.
질서 있게 행동하도록.
내가 해결한다.
멋진 결과네. 선생님이 보기엔 어때?